일 등 상품, 이 등 상품, 이그니션 솔트.
가위바위보.
성공할게.
스탠바이.
뒤에 뒤에 여기 내 뒤에 내 뒤에.
연기의 현세
아, 삼이.
아, 너무 집에서.
이등이라도 했어야 되는데.
이거 맨 처음에 세트한 거? 이거 레이저.
하지만 내가 팩에서 여기서 잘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와, 레이저.
지금 몇 장이죠?
야, 그 정도면 일 퍼미션 나오네, 니가 한 상황도.
근데 이, 야, 이, 이, 이때 같은 카드 두 개 잡았어.
얘 공수제로.
저쪽에 턴도 있어.
공수제로 똥 뽑았어.
회수해.
다음 턴 들어가는 순간 넌 뒤진다.
상대편에
근데 이거
내가 대수 설치 해봐 일단.
다음 턴 넌 뒤진다.
네.
여기 앞으로 나오면 한 턴.
아,
앞으로 나오면 한 턴.
세트. 아까도 세트 거. 요거.
야, 이거 때려라. 영영이다.
영이다.
영이다. 이거 이거. 때릴 때
효과 발동. 스킬 파이트 스킬. 용량 효과다. 릴리스하고 백력 특수.
이거 때려.
이게 삼
이거 리플레이 가능하다.
리플레이 가능하다.
오백.
아, 이거 얼마예요?
이거 잘 써야 돼.
스탠메이.
엔드. 스탠바이.
가격 그나, 좀 그나마 작은 거.
내가 백 영장
정말 믿고 있었다.
이 자식.
아니, 여기 안 들어가면
브레이커.
거의 여기서 잘 뜨는다.
아,
여기서 뜨면 돼.
아니 나 이거 그냥 엔드 엔드 페이지에.
아니, 페이지 스킵, 메인 페이지 skip, attack phase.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효과가
오. 나 이제 탈 수 있을 건데.
나 건데.
이거 여기 놔두고 와야 돼.
저 새끼한테 그냥 넘기고 있었던
안, 안 때리고
나 까먹을 것 같아. 놔두고 왔는데.
그럼 내가 들고.
메인까지?
아하.
아니야, 근데 오천오백 안 넘기면 결국 자폭이야. 결국 자폭이야. 크림슨 노가 나오면 자폭이야.
이거는
아니, 했어야 돼. 관계 관계 왜 같은 거 했어야 돼.
이게 바로
그래 아까 아까
팔백? 아, 오백?
아니 대전 파워도 후퇴했으면 얘 자기 친구
아 근데 그 상대 대상하는 게 없으면
아 맞네.
지금 비어서 비어서 다행이다. 맞지? 얘가 터뜨려줘서 다행이다. 아니면 터뜨려 안 터뜨렸으면 죽었다 이거. 맞네 맞네.
일반
몇 몇?
아직 아직인데. 아.
세 장 돌아오네.
한 상자 갔는데 그레이드 나오고.
말랐어?
근데
강세 강세 효과 제외하고
카드 썼고.
여기 절대 안
때려야 사이즈
왜냐면 이거는
저거 밖에 가시는 걸
세 명이서 백가도
사백 대?
효과 발동.
아니 아니 아니. 활동이잖아.
한 장 버리고 다음 안 때려줘.
팩트 여기도 소환 가능하다.
멜 멜링 소환해서 썰라울이 나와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 내가 고르는 거야? 고르고 하나 네가 고르는 카드 내가 pendulum 존에 거 특수 소환하고 나머지 하나 엑스트라.
복사 뭐 할 거야? 아, 복사 못하지?
아 잠깐만 생각 좀.
요거 됐어?
딴거 할
이렇게 대대가 음, 아, 근데 할 수가 없네 이거.
효과?
이천팔백 대지.
기다려.
이천팔백.
천육백. 링크 썼으면
효과 발동.
사천구백.
한 개.
죽었네.
뭐지 어디
아, 오천사백. 아니, 아니, 아니.
링크 쓸 거지.
할수 없는 덱이야.
아니, 그냥 그래도 씨.
사업을 누르면 엘렉트론 원 들어오잖아.
이천, 사천팔백, 사천삼백이네.
다섯 시간에 이거 하면 샌들이
뭐가 깼을 때? 이거 안 썼으면 되지. 카드명 있긴 하지.
진짜 맞는 덱이야. 난 정신이 아니다.
니 일소도 했 니 일소했다 이거.
사천팔백 아예 안 죽었어.
되잖아.
안 돼.
상대
태양원령.
특수성
원령? 아, 일소했다.
그리고 레벨 오 이상 레벨 오다.
상민이처럼 공간에 넣어놔.
레벨 오다. 어, 태양권령이 다름. 태양권령이랑 다름.
공간이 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이게 유학 아, 상대 필수.
아니, 빨리 때려야 돼. 빨리 때려야 돼. 오천오백, 오천삼백.
손에 안고 가야 돼 이거? 막 발에 깔린다.
근데 이거
이거 하기 너무
이거 하기 너무
감사합니다.
아, 성격
pendulum 소환.
오! 어? 진짜 그래도 펌사 하나 나온다.
그래서 이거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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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빙고머신 보고
펌사 하나 나오네.
효과가 뭐지? 서치 안 돼. 어, 서치. 생각해.
아니 잠깐만 이거 무슨 뭐지 이거?
묘지 효과
아니 없다.
이거 그냥 죽이자.
그렇죠.
아니 이거 아백룡 어쩌려고?
뭘, 뭘 가져가겠네.
어?
그거라도 있니까.
아니
그거라도 있네.
아니 그렇죠.
공격은 끝났네. 공격은 끝났네.
대신에 이거
여기 안 하고.
이거 상대
잠깐만.
보여주고 다 다 서치야?
보여주는 거 아니야? 보여주는 거 아니야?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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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고 본본 상태 섞고.
아, 랜덤 하가지고.
우리
어, 랜덤.
그냥 골라 상대기 보여주고 나가.
보여주고
다 보여주고 뭐.
강무치다.
강물치.
방어할 수 있다. 방어는 가능하다 우리.
일단 아빙용은 뭐 들고 확률. 강물치야 그. 좀
한 장 들어간 거야?
응, 한 장. 아니 섞어라.
아, 쌓이고. 아, 두 개 쌓이고.
난 마음 정했다. 이 네가 섞지 않아도 이 어느 쪽을 뽑을지 몰랐다.
효과 발동 시.
파괴제, 파괴제, 무효 파괴. 디바이즈 화이트 드래곤 끝.
뭐야 씨발.
끝났어. 끝났어.
디바 디바이 효과 소환 효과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묘지에 있는 육백 데미지.
뭐
아, 잠깐만. 아니, 이거 원포야. 원포야, 원포야.
안 돌아와. 이거 소환, 어, 소환 시.
소환하고 소환하고 데미지. 거기에 올리는 거
저거 카운터 아니라서 안 돼.
효과 효과 뭐 뭐 뭐 누른다?
이거 묘지에 있는 드래곤 선택하고.
천이백, 천팔백, 천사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디바이즈가
내가 말했지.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씨발. 디바이즈
육삼십팔, 육은 칠천팔백 데미지. 칠천팔백 데미지.
야, 야, 거기서 민거 보지, 근데 씨발.
디바이즈가 왜 있어?
야, 이거 잘못 썼다. 이거 이거 서술했다. 로어를 여기다 썼어.
아니 난 디바이즈 아, 생각 안 하고 얘가 막 짜고 있는데 그 막 하고 되겠는데.
그러니까 얘가 실수한 게 뭐냐면 털었는데 있다 얘가 아백룡이 이걸 던지고 나중에 디바이 나오고 이거 던졌어.
아니 멍청아. 아백룡이 던져도 이걸로 이거 때리면 끝난다고 우리.
아, 아, 아 이거 안 끝나지 씨발. 그거 성령 효과 밀수합니다.
비싼데 야, 이거 이거 소설했다 이거.
야, 우린, 야, 우리는 아령을 서둘렸고, 니네는 그냥 서둘, 니네는 내셔렸고. 우린 아령을 서둘렸고.
얘, 얘는 두 번 내절했어. 얘가 내절하고 얘도 내절했어.
어, 이길 수 있었는데.
어, 이길 수 있는 역시 굉장한 실력 게임.
아, 나 이거 합, 합신, 합신 효과로 필드에서 벗어난 것 때문에.
역시 말빨 게임.
역시 말빨 역시 말빨 실력 게임.
아니 끝났거든. 끝난 건데 왜 계속 내가 뭔가를 한 개 까먹었어. 뭐지? 뭐지? 아니 그러니까 끝나고 아, 합신.
아, 저, 아, 성, 성령 그, 아니, 성령 그 효과 그 다.
나 성, 나 성령이 있는지도 몰랐어.
그래서 전생 싸우고.
아, 아.
야, 나는 처음, 야, 난 이 새끼 계속 아령 소환하는 걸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아령 소환을 하기가 싫었어. 왜냐면 뭔가 하나도 깔렸어. 그래서 강무채 기다리고 있었거든.
강무채.
어, 강무채 기다리다가 강무채.
근데 야,
강무채 패발도 안 되잖아.
어? 아, 발동이 아니야. 아령을 소환할 때 강무채를 쓰는 게 아니라 상대 근데 너무
머리, 머리도
저 방에 합, 저 필드가 너무 게임을 해야 되면?
강의 부족.
그래서 관계 있었다 얘가. 필드 벗어났을 때.
이거 이거 째고 어
그거는 좋은데 이게
이거 떼고.
사장님, 사장님, 뱅가드 추천 좀 해주실래요?
안
뱅가드
맞아.
배틀 진행할 거가.
내가 뱅가드 할 거가.
사장님이
아니야, 이게 바로 디바이드다.
야, 니 저번에도 니 때문에 그 이발지 맞고 졌잖아. 이 씨발년이.
원래
저번에 디바이즈
잠깐만. 그때 그때 민수 형이랑 하지 않았냐?
그때 어 디바이즈인가 그게 나와.
디바이즈 나오죠 그때 그때.
나쁘다 진짜.
그때 그때 데미지 레전드 팔천사백 데미지 왔나 얘. 그때 우리 우리 둘이 했을 때 스무 장 넘어가지고 그때 얘 얘도 그 민수 형하고 얘 할 때 그때 디바이 맞고 얘
아.
수비력 몇이야?
팔천 몇백 데미지.
수비력이 천구백오십.
천구백오십.
드라이브에
디바이즈
저거 유튜브 영향력 드라이브 체크 두 번 했는데 다 되면서 지금 공격 중에 칠칠 이백 먹어가지고 끝나.
근데 저거 기본 나오면 아, 나 이거 안 넣었다.
왜냐면 그 이제
케이스에.
진짜로 드라이브 체크 했는데 힐 나오고 데미지 하나 먹었는데 또 힐 나오고 또 데미지 나오고.
와우 서치 훨씬 잘 돼. 란스 대신 안 넣어도 란스 안 넣어도
씨발, 이게 왜 또 맞았다, 이거.
어, 그럴 수도 있지.
야, 피티에스디는, 야, 피티에스디는 그 정도면.
그런 사기덱 사기덱한테 그 노답인 마제스티
이게 뭐
메인 투?
여기에 셰퍼리랑 같이 들어.
저 요정 거 뭐지?
아, 네오덱 네오덱. 네오덱 개쓰기.
스탠바이 메인
오늘 진생이 나한테 몇 번 실수한 거지.
그걸로
이거
브이알과 에스비알 그리고 책상장에는 브이알 한 개야.
이거 이거 그 진짜
네 개 쓰면 마제스티
가면 되나?
법률성도 좋고
디바이즈
두 개 쓴다.
아 마이크 두 개 썼다.
어 그랬다. 진짜? 여 이제 그리
가게로 만들어.
이거 그냥 진짜.
괜찮아, 못해, 못하지.
이거 가고 요즘 제일 제일 아 이거 드라이브 안 돼.
요즘
그리고 뱅가드
어 뭐야?
예, 이
이거 원덤 이거 원덤 캐릭 있어가지고 이거 문제는 제가
카운터.
아, 에스블래스트 올블래스트.
어, 제노사이드 데리고 와. 이거 옛날 버전.
아, 얘네.
오, 진짜 옛날 버전 이거.
돼지 기사 가이아나.
근데 안 쓴. 근데 안 쓴다는
아, 근데 이런 거 진짜 좋아.
뭐해?
아, 난 솔직히 이제 섞여 좀 재미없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맨날 요거에 만주식하고 다 나오는 거 아니야?
요즘 친구들 좀 기타 많이 나오더라.
불새는 그냥
어,
조선이도
such a amazing sorcerer play.
야, 그만 사. 그만 사라고.
야, 여기 놔두고 가면 진짜 영원히 놔두고.
저기
미안한테 물어봐. 난 나한테 그 우리 밥 먹었어.
보성 수고해라.
우리 뭐, 뭐 파는 거.
우동이랑 국수 같은 거.
이 새끼 명충인데 짱 짱충 짱명충. 얘 고등학교 때 전설 있다 이가. 일인 일 일인 일장 일인 일장 일인 일장이야 일인 일장.
일단 이거
아니 그거는 그거지. 강릉 말고 그거 아니야.
그, 그 정도로 많이 갔다. 그 정도로 많이 갔다 짜장면.
아, 아 짜장면을 존나 많이.
일인 일짜장. 짜장 진짜 귀여워. 그때 그때 장거리 짜장면 존나 친해졌다.
존나 싫어. 야, 쟤 울트라레어 남동생.
나는 그래서 맨날 어 왔어 하면서 서비스 음료수 먹고
새로 맞고.
애들이 진짜 반응 졸라 싫어해.
야, 필트를
내가 또 존나 짜장충인데 내가 같은 고등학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
마제스티 로드 블래스터.
짬뽕 국물 살짝 두 스푼 넣어.
야, 그리고 나 먹어.
체인
아니 누가 그렇게 먹더라고. 그래서 나
스킬 발동할
그레이드 깠는데
아니?
아니
크리티컬.
파워는
파워는 얘한테.
크리티컬 얘한테 들어오시면 파워 크리티컬 효과보다
그림도
돈어치나 돈 가방 하는 것 같아.
어, 만 오천
만 오천에 이만 칠천.
이만 구천.
할 수가 없네. 이걸 여기에 못 붙여. 아니, 마커가 나서.
여기 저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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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진 코리아
야, 근데 대하자 씨발 그 발리가 비싸.
저 안에서 그냥 없어지게 욕심
아, 나 칼을 빨리
아니 맞아.
네.
카브라고 제 페이지 효과 하나 전개해서 아니
어, 이거! 야!
씨이오의 스킬
오,
하나 들어가고
쉬워!
효과?
알아서 얘 얘 파워 플러스 오천.
이러고 얘기해서 날 수도 있다.
여기 더 귀여울 것 같은데.
여기 탱크랑 소리 한 번 더 찍혀 발동.
이만 사천짜리라고.
듀티코에서
음.
내일 나 내일 올 수 있지 모르겠다.
아크 세이버 세 개 하나밖에 안 나왔잖아.
난 내일 진영 가야 되니까.
인정? 왜?
진영 뭐야?
하늘에서
동생이 있어.
어?
배 아프잖아.
나 내일
인테리어도 더콜.
응.
지와 아마테라스 뱅가드 얘네가 밑에 파워가 이만
얘는 한 상자에서
조금만 하자.
효과 먼저 얘한테 효과 파워 레이저 안에서 효과 먼저 얘한테.
아니야,
나도 현장 보내야 되지.
난 이 패한테 버리고.
기다려봐.
안 사이죠.
야, 솔직히 에스브이알 세 개 나왔는데 호텔에서.
효과 발동?
어, 나 게임
아, 아니 오알도 하나 나왔으니까 그만 좀 해. 오알, 오알 아크세이버
파워가 삼만 이천.
뭐, 에?
아, 예.
레이트 나온 것만 해도
아.
삼만 이천이지.
삼만 이천 원.
좀
기다려봐. 음.
야, 이거를 이렇게 막는다고. 그냥 이거 인터셉트 하면 되는데.
아, 맞네. 인터셉터가 있구나. 이렇게 인터셉터.
또 하려고?
그러나?
아니 그만 좀 해. 아니 그만 좀 하라고. 사람이
어일 난 사탕 많이 먹어.
소환시 효과잖아.
효과 발동.
아닌가? 발동하는 효과가? 아, 발동하는 효과네.
진짜 바보가.
바인드.
내 규모
콜.
안 됐는데.
파워 플러스 안.
플러스 삼천.
아니, 이거는 유지에서 부활했을 때 파워
이거 쨘다.
아, 묘지, 묘지, 아, 그런 거야?
얘 만 팔천이.
몽수로 가면 누가 똥이지?
음, 만 팔천.
바보지?
그냥 저거
그래.
엠피오
아, 생각해.
그, 끝인데 그러면.
데미지 체크.
너 어차피 이때까지 안 생겨.
아니다. 오백 남아.
오늘 생각할게.
일단 효과.
뭐야?
몇 상자 까냐?
루카야?
상자.
아,
이게
진짜 루카네.
생각할게. 생각, 얘기할게.
귀엽다. 하나 뽕이고 그 동네만.
이제, 공격해.
그냥 빨리 까고. 어, 내가 하면 덱이 아니야.
그러니까
소나기.
진짜 루카 나올 줄 몰랐다.
이만 칠천이백
이게 다른 사람이 하면은 그것도 덱이 아니긴 한데.
음, 이만 칠천이야?
천인데
오알이구나.
이만 칠천.
살라마인 크레이터.
얘가 실력 아홉 천이에요.
효과.
아 근데 내가 항상 추천한 덱이 있다 이가.
킬 발동.
아니 그 트로 시작해서 카로 끝나는 거
이건
아, 싫어.
있다 이가. 아니 왜?
아, 이거 효과 발동.
트리거 왜 싫어하는데?
아, 그리고 찢었다.
아니, 정글이 하고 싶다고.
그리고 전열이 바인드.
그럼 파이를 해라.
응?
그래 하는 게 말문이라도 하고.
전열 바인드 아니에요?
앞에 전열이다.
그러니까요. 여기
안 나와줘. 앞에 전략이다 이게. 제발.
하나 패 넣고 하나 하나 얘 그리고 프리즈 삼에 나이트 있으면 파워 플러스 만 오천.
할 때마다 재미가 없어. 할 건 없어.
생각외로 승률은 잘 나오긴 하는데 몇 대 몇이냐?
근데 나 <clears throat> 이거 좀 하기 싫어가지고.
몇 대 몇인데 그래서?
그래서 일 대 영이다.
알겠어. 그럼 갈게.
아, 기다려 기다려.
지금 내 몰골이 어떠냐 한번 보자.
자살해라 그냥. 나 말고 아무도 못 본 것 같은데 방금.
그리고 이제 지나가다 학교 선배가 어? 안녕 이러면 이제 바로
니 니는 씨발 선배야 말하는데 모자도 안 물고 딱 했는데.
둘 다 나랑 인연이 깊은 남자들.
아 소리 나오네.
그래?
충격
와.
내가 한 번 이겼던 사람, 내가 팔 강에서 다 이겼던 사람.
리얼 곱하기 그레이드 아, 하고.
아,